지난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출애굽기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출애굽기의 결말은 탈출이 아니었습니다. 자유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의 마지막 장면은 성막이었습니다. 그들이 나를 위하여 성소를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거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그 성막으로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이집트에서 꺼내신 이후 이제 너희 알아서 살아라, 그 말씀이 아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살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 많은 백성 한가운데 어떻게 거하실 수 있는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타락한 우리 인간과 어떻게 지낼 수 있는가? 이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그 임재는 축복이기도 하지만 죄인에게는, 타락한 인간에게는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아담이 죄를 범한 이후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담아, 아담아 부릅니다. 그때 그가 취한 행동은 무서워, 두려워 숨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그 임재는 축복입니다만 죄인에게는, 타락한 인간에게는 두려움이지요. 그래서 출애굽기의 끝이 성막이라면 레위기는 그 성막 앞에서 시작합니다. 레위기 첫 문장 1장 1절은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막에서 부르시고 이처럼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매우 놀라운 장면입니다. 광야 한가운데 흔들리는 천막 같은 성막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들을, 타락한 인간들을 향하여 부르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심입니다. 레위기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은 감정으로 열리는 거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거룩의 길로 열린다 말씀합니다. 인간의 어떤 것으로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길, 그 거룩의 길로 인하여 열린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핵심 구절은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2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아멘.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것이 바로 레위기의 핵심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거룩, 거룩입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기 전체를 다 읽어내려 하지는 않습니다. 창세기에서 시작을 붙들었습니다. 모든 것들의 시작을 말씀을 통하여 알았습니다. 천지의 창조, 천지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지, 인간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그 인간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타락하여 죄가 어떻게 그 인간의 삶의 자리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그 시작, 그러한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는 그 구원사의 시작도 보았습니다. 창세기를 통하여 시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에서는 건져내심과 동행을 살펴보았지요. 그것을 붙들었습니다. 건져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출애굽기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오늘 레위기에서는 단 하나의 질문을 붙들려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레위기는 대답합니다. 바로 거룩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은 세상과 담쌓는 고상함이 아닙니다. 거룩은 나를 포장하는 종교성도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도록 우리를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열어주는 그 길입니다. 그 길을 따라 걷고 뛰고 찬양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리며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레위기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시작하지를 않습니다. 하지 마라. 레위기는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느냐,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는 제사가 소개되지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읽다 보면 어렵고 반복되고 낯설게 느껴집니다. 제사 드리는 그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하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고 따분하고 그렇게 낯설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레위기가 이 긴 제사 규례를 왜 맨 앞에 두었을까요? 왜 제사법에 대하여 길게 이렇게 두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죄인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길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 길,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 길뿐이기 때문에 그 길을 알라고 보여주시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레위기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피입니다. 피. 레위기 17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장 앞으로 넘기시면 레위기 17장 11절이 나오고 또 스크린도 또 친절하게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아멘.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제사법을 통하여 피로 그 제단에 뿌리고 우리로 하여금 정결케 하는, 거룩케 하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심이지요. 그렇기에 이 구절은 바로 레위기의 복음입니다. 거룩은 내가 마음 먹어서 올라가는 산이 아닙니다. 거룩은 내가 실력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경지도 아닙니다. 거룩은 피로 열어주신 길 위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한 그 길 따라, 그 피를 따라 우리가 그 위에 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절정이 레위기 16장 대속죄일입니다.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는 자기 죄를 위해 피를 뿌리고 백성의 죄를 위하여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그 피가 말하는 메시지는 이것이지요. 죄는 결코 가볍지 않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을 버리지 않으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속죄의 길을 주셨다입니다. 우리의 죄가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의 앞길을 막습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막습니다. 우리의 죄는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룩하시지요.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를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심입니다. 그것이 바로 피의 제사이지요. 하나님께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 말씀과 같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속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심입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을 열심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내가 더 노력하면, 내가 더 애쓰면, 내가 더 경건하면, 내가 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하면. 그런데 레위기에는 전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시한 그 길, 그 길을 따라야 한다 말씀합니다. 먼저 피로 덮어라, 먼저 은혜로 서라, 그 다음에 거룩을 살아내라 말씀합니다. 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예배는 습관이 아니라 피로 열어주신 하나님께 나아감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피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그 은혜를 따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레위기 8장부터 10장에는 제사장 위임이 소개됩니다. 제사장 위임식에 관련된 내용이지요. 그리고 10장에서 매우 두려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제단을 드리다 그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 사건입니다. 왜 이런 장면이 레위기에 기록되었을까요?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섬겼더라, 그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제사 드리는 그 사건을 기록하지 않아도 레위기의 말씀은 전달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지요. 그런데 왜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제사 드리다가 하나님께 심판받아 죽임을 당하는 그 이야기를 왜 그곳에 넣었느냐라는 겁니다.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합니까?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합니까? 기억합니까? 아니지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의미가 있는 것이 더 기억되어지고 또 기억하려 합니다. 마찬가지지요. 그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는 것은 내 열심으로, 내 방식으로, 내 방법대로, 내 감정대로 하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방법이 아니라 자기들의 방법으로 다른 불로 드리려다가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 길은 하나님께서 제시한 그 길 외에는 없습니다. 그것을 명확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밝히 보여주기 위해서 그 사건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존중하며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내 방식, 내 방법대로가 아닙니다. 그리고 11장부터 15장까지는 정결 규례가 이어집니다. 먹는 것, 몸의 상태, 부정함 등. 왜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다루고 있을까요? 여기서 바로 레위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거룩은 성막 안에서만이 아니라 일상 전체로 내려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배당 안에서만, 성전 안에서만 거룩이 아니라 그 거룩이 하나님께 만남이 되었던 그 거룩이 우리의 일상으로까지 내려와야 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식탁으로 내려오고 말로 내려오고 관계로 내려오고 습관으로 내려와야 합니다. 내 삶의 자리, 그 자리에까지 내려와야 합니다. 거룩을 수술실로 비유로 말씀해 볼 수 있습니다. 수술실은 사랑으로 들어가는 곳이지요, 사람을 살리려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환자를 살리기 위하여 수술실에 들어가는 것이지요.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수술실에 들어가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리기 위해서 그곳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수술실은 아무나 아무렇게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손을 씻고 소독하고 멸균복을 입고 정해진 절차를 따릅니다. 정해진 절차를 따릅니다. 그 규칙이 사람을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질서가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철저하게 그 규례를 따라, 그 질서를 따라 들어감입니다. 환자를 위하여서 또 수술실에 들어가는 모든 이들을 위하여서입니다. 레위기의 정결규례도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겠다. 그러니 너희의 삶을 생명적으로 정돈하라. 거룩은 억압이 아니라 보호다. 출애굽기에서 우리가 전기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지난주에 전기의 비유를 통하여 율법에 대하여 다시금 생각하였습니다. 전기가 전선 안에 있을 때 도시를 살리지요. 그러나 길을 벗어나면 누전이 되고 감전이 됩니다. 레위기의 거룩도 이와 같습니다. 거룩은 우리를 옥죄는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도록 지켜주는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그분과 함께 동행하기 위하여서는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우리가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그 거룩은 성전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도 거룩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레위기의 말씀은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우리의 일상에 지켜야 할 규례를 이야기합니다. 그 의미를 알고 날마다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막에서 불러 모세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그런데 놀랍게도 너희는 거룩하라, 이 말씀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신비한 종교 의식이 아닙니다. 산에 올라가서 수행하라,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금식하라, 단전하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특별한 수행도 아닙니다. 레위기 19장은 거룩을 우리의 일상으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어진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말씀이지요. 도둑질하지 말라. 품삯을 미루지 말라. 일을 시켜놓고 그 사람의 품삯을 미루지 말라는 겁니다. 약한 자를 넘어뜨리지 말라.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 험담하지 말라. 원한을 품지 말라. 그리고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일상의 거룩은 어려운 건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이미 유치원에서 다 배운 것들입니다. 어릴 때에 다 배운 것들이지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도둑질하지 말라. 사랑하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룩은 먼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 그 성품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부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도 그 사랑이 드러나야 한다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레위기가 말하는 거룩입니다. 거룩은 세상과 멀어지는 고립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답게 살아내는 구별입니다. 거룩의 가장 선명한 증거는 표정의 그름함이 아니라 그런 모습이 아니지요. 입술의 경건한 단어가 아니라 고상한 지식적인 그런 표현이 아니라 그렇게 표현하고 살면 좋겠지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사람을 살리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신앙이 어디에서 무너집니까? 우리의 일상에서 무너집니다. 대부분 큰 죄가 아니라 작은 말, 작은 무시, 작은 불의에서 무너집니다. 가족에게 쉽게 던지는 말, 약한 사람에게는 쉽게 하는 무례함, 나에게 유리하면 넘어가고 불리하면 정죄하는 태도, 내가 하면 로맨스, 너가 하면 불륜, 내로남불이라고 하지요. 레위기는 우리에게 너희는 성막 앞에서만 거룩한 척 하지 마라. 너희는 삶에서, 너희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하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거룩한 하나님이고 나는 너희 가운데 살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너희의 삶의 자리가 거룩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은 일상에서 드러나는 행위입니다. 거룩은 먼 나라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나와 가까이 있는, 나와 접촉하는 그 사람들에게 보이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한마디로 사랑입니다. 율법사가 예수님께 말씀하신 것과 같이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이냐라고 하였을 때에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둘째 되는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 바로 레위기 19장의 말씀입니다. 사랑입니다. 그 의미를 알고 거룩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레위기를 읽다 보면 결국 질문이 남습니다. 이 모든 제사, 이 모든 피, 이 모든 규례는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가입니다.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레위기는 단지 옛 제도를 설명하는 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책입니다. 제사는 단 한 번의 완전한 제사를 향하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의 피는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가리킵니다. 제사장은 참 대제사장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출애굽기의 성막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었다면 임마누엘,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임마누엘, 그것을 가리키고 있다면 레위기는 그 함께 하심이 어떻게 가능한가를 보여줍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레위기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처럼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그 결론은 이 한 문장으로 완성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막은 그림자였고 예수님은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거룩은 결국 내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살리시고 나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삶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표어가 말씀 신앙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시작을 배웠습니다. 시작. 출애굽기에서는 건져내심과 동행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레위기에서 배웁니다. 동행은 거룩이다. 동행 거룩으로 이어진다. 그 거룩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사랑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우리의 삶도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십자가에 죽는 그 사건 보혈의 흘리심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입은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그 거룩의 표현이 무엇입니까? 사랑, 사랑입니다. 그것을 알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은혜를 따라 우리의 말이 달라지고 관계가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고 돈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약한 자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9장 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살고 싶다. 내가 너희와 함께 살고 싶다. 그러니 거룩하라.
우리는 이렇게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거룩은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거룩은 억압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거룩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주 단순한 한 걸음이면 됩니다. 피로 열린 길 위에 다시 서자. 예배를 예배답게, 삶을 정돈하자. 말씀 안에서 누전되지 않게 거룩을 사랑으로 드러내자. 오늘 레위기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제사법을 통하여 피를 이야기하시는지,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그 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불이어야 하는지, 그 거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번 한 주간도 레위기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